권리를 포기함에 관한 열일곱 번째 묵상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자로 세우신 모세와 아론을 거스려 원망하였습니다. 그들은 권위에 순복하지 못했고 그러함으로써 멸망당했지요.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의 사도된 권위를 인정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우상의 신전에서 열리는 축제에 참여를 하지 말라는 바울을 반대하여서 그 축제에 참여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자유를 남용하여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자신에게 아무 해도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고 주장하였죠. 또한 바울을 좇아 축제에 참여하지 않는 인도자들에게 대해서 원망하는 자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광야에서의 사건을 들어 권위를 거스리는 것이 옳지 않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여기서 바울은 죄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그것을 멀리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상 숭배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뿐 아니라 더 나아가서 그러한 행위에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에 대해서 피할 것을 권면합니다. 지금까지 바울은 고린도전서 팔 장에서 나온 우상의 제물 먹는 문제에 대해서 배경 설명을 하였습니다. 믿음이 강한 형제의 입장에서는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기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것이 약한 형제의 양심을 상하게 하여 죄를 짓게 하는 문제에 관여되므로 자신의 자유를 절제하고 형제를 위하여 자신의 권리를 포기하는 문제를 말하였습니다. 그것을 설명하기 위하여 고린도전서 구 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도로서의 권리를 어떻게 포기했는가를 설명합니다. 이제 권리를 포기함에 대한 설명을 하였으므로 바울은 우상숭배와 우상의 제물 먹는 문제에 대해서 분명하고 직설적으로 권면합니다. 계시록의 타임라인 제오 권 천국편이 출간되었습니다. 전자책은 아래 설명란에 가셔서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종이책은 bookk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